공교롭게도 저희가 JMS 딱 다루고 나자마자 매우 젊은 여성분들이 엄청나게 팬이라고 그런 일이 별로 없었거든요, 진짜. 며칠 동안 계속 오는 거예요, 여러분이. 제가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 JMS랑 이거 관련이 있는 건가는 제가 좀 이 과대망상일 수도 있는데, 예, 좀 워낙 이제 우려가 되니까 어떻습니까?
조금 우려되니까. 예.
과거에 그런 비슷한 케이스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방송에 자주 나오시는 서울대 법대 출신 교수님이시죠. 아마 그분이 서울대 법대 재학 중에 탈퇴하려고 이제 마음을 먹으니까 그 관리하던 여자가 뭐 자기한테 와서 오늘 나 집에 안 들어가도 된다.
네.
이런 식으로 노골적으로 자기를 유혹을 했다.
오. 아, 그래요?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근데 아닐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그게 매일같이 이렇게 여러분이 오셨었거든.
와, 이거.
매일같이.